승희 씨, 아, 더워 더워 완전.
네, 더워요.
예, 아, 야, 이 정말 대구 하면은 더위가 어 굉장히 유명한 도시 아니겠습니까? 어, 네, 예.
유명하죠. 대구 유명해요. <laughs>
자, 대구 하면은 대프리카란 말이 있는데요.
네, 그렇죠.
어, 이게 에스엔에스의 대프리카라고 치면은 계란 있잖아요.
네, 네.
계란을 이렇게 대구 도로에 그냥 쪼개가지고 하면은 뭐가 된다고 들었죠?
후라이.
그렇죠.
<laughs> 네, 저도 본 것 같아요.
계란 후라이가 된다고. 어,
그만큼 진짜 대프리카답게 대구 엄청 더운데요.
네. 어, 좀 이제 좀, 좀 시원하게 했어요.
네. 아,
이제 시작했는데 벌써 지치면 안 돼요. 네.
징스도요.
어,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우리 집에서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뭐 저희처럼 이렇게 더위에 너무 이렇게 져서 막 이렇게 좀 누워 있고 뭐 이런 우리 시청자분이 계실 수도 있을까 싶어 저희가 오늘 좀 시원한 소식으로 시청자 여러분 찾아뵙기 위해 이렇게 밖으로 나와봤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먼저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죠. 인사드리겠습니다. 열전 동네 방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열전 동네 막내
엠씨 이준희.
엠씨 김승희입니다.
어, 자, 우리가 뭐 몇 달 됐죠? 어, 한 두 달 정도 됐는 것 같은데 똑같은 장소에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어떤 축제를 소개해 드렸잖아요.
네. 네, 그렇죠.
어떤 축제였죠?
어, 그전에는 풍등축제를 이곳에서 소개를 했는데요. 또, 또 다른 축제가 있다고 해서 저희가 이곳에 또 왔습니다.
네, 어, 풍등축제도 대구에서 굉장히 유명하지만 풍등축제만큼이나 전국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오늘의 축제, 이 더위 시원한 맥주와 그리고 그 맥주와 너무나도 궁합이 잘 맞는 치킨이 함께하는 대구 치맥 페스티벌 소식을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네. 네.
저는 무려 올해로 세 번째,
와, 지금 치맥 페스티벌이 여섯 번째 지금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 준희 씨가 무려 세 번이나 왔네요.
네, 제가 열전 동네방네로 무려 올해까지 세 번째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네, 오늘의 각오는 어떤가요?
어. 아, 오늘 가고 어, 작년에 각오를 제가 지키지 못했어요.
네. 어.
제가 더위에 졌습니다, 작년에.
아, 그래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네. 어, 그냥 올해는 더위에 지지 말고 어, 하나부터 열까지 이 소식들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쏙쏙쏙쏙 전해드리자, 뭐 이런 각오를 가지고 있는데 어, 큰 자신은 없어요.
그쵸? 네. 네.
네.
아, 해봅시다.
<laughs> 네, 일단은 작년에 비해서 달라진 점이 있다면 열전 동네방네는 우리 또 이쁜 승희 씨가 함께 한다는 거, 그리고 치맥 페스티벌은 더욱더 풍성한 컨텐츠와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이 더울까봐, 그리고 오신 여러분이 더울까봐 굉장히 시원하게 올해 축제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laughs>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보니까 여러 체험 부스도 있고요. 뒤쪽에 보면 나중에 보여줄 텐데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자, 그럼 작년보다 더욱더 풍성해지고 알차진 치맥 페스티벌 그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자, 치맥 페스티벌 그 현장 속으로 한번 가보시죠. 자, 뭐 치맥 페스티벌 왔으니까 맥주하고 치킨은 기본 아니겠습니까?
네. 그쵸? 네, 언제 와요?
어, 우리 거는 조금 이따가 먹고 일단 뭐 드시고 계신 분부터 한번 만나뵙도록 할게요.
언제 와요? 네.
자, 우리 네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 와, 야, 왜요? 아까 전과는 너무 다른데? 어. 자, 그러면 어, 님은 오늘 밤을 즐길 준비가 되셨군요.
네.
아, 예. 자, 이쪽부터 혹시 마이크 이렇게 쭉 돌아가시면서 어디 사는 이름만, 누구신지만 어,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성구에, 사- 대구 수성구에 사는 김봄입니다.
아, 수성구에 사시는, 아, 예.
네, 저도 수성구에 사는 이소영입니다.
아, 우리 이소영이,
저도 수성구에서 온 서지수입니다.
아, 서지순, 아,
네. 마지막 친구.
아,
네.
마지막으로,
아, 저도 수성구에 사는 하민지입니다.
아, 아, 수성구에서 오셨네요.
와, 이 네 분. 아, 그러네요.
친구분들이세요? 아, 혹시 근데 굉장히 그 자기소개하는 게, 어, 신입생 오티에서 마치 우리 선배들이 자기소개를 하라는 것 같은, 어, 그때 그 느낌과 비슷해서 혹시 다들 나이가 몇 살?
와. 스무 살이요.
스무 살.
어?
아, 우리 승희 씨는 몇 살?
와, 스무 살. 저도 스무 살.
아,
<laughs> 오늘만 저도 함께 스무 살 하고 싶네요.
몇십 년 전에는 우리 승희 씨도 스무 살이었죠.
아, 아, 그러네요.
<laughs> 네. 자, 우리 네 분 이렇게 나오셨는데 오늘 뭐 누가 가자고 해서 나온 거예요? 아, 역시 우리
아, 역시. 네.
널 줄 알았어. 예. <laughs> 오늘 아, 더우시죠? 어, 그러면은 오늘 어떻게 뭐 치맥 페스티벌은 옛날에도 한번 나와본 적 있어요?
어, 아니요. 그냥 인터넷에 보고 홍보, 홍보를 보고 재밌어 보여서 오게 됐어요.
어. 홍보를 보고, 아, 그렇군요.
네.
하긴 뭐 치맥 페스티벌인데 전에 나왔다면 좀 이상하긴 하겠다, 그죠?
네. 아, 그러네요.
<laughs> 네, 어, 스무 살이니까.
스무 살이니까. 네.
자, 오늘 그러면 친구들 다 데리고 나온 거예요?
네네.
음, 오늘 이제 막 시작한 것 같은데 혹시 여기에서 아 그래도 뭐 이제 뭐 술을 드실 수 있는 나이잖아요. 네 분 중에 제일 술이 좀 세신 분이 누구예요?
여기요.
아, 이쪽에. 아, 전혀 안 그래 보이시는데.
아, 이렇게 또 친구들 네 명이서 이렇게 왔는데 기분이 어때요?
어, 그래요.
첫 치맥 페스티벌 왔는데요.
그런 그런 초대 가수도 볼 생각하니까 너무 기대되고 떨립니다.
아, 오늘 라인업 보셨어요?
네네.
어, 혹시 힙합 좋아해요?
네.
아, 그러니까 좋아할 수밖에 없죠. <laughs> 예. 자, 그러면 어, 제가 하나만 좀 사적인 질문 한번 드릴게요. 혹시 남자친구 있는 분 손? 그러니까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laughs> 네, 그러니까 기분이 친구들이랑 나왔으니까 남자친구랑 나왔으면 또 다를 수가 있죠.
아, 준희 씨 예리한데요. <laughs>
네, 아, 뭐 삼 년 차입니다. 제가 이 치맥 페스티벌만 벌써. 어, 자, 오늘 그러면 여기만 계속 계실 건 아니잖아요.
네.
뭐 저쪽에서 이제 공연도 보고 한번 지, 저쪽으로 쭉 돌아보시면 다른 것도 있더라고요. 혹시 맥주 좋아하시면은 일반적인 맥주 말고 저쪽으로 가시면 세계 맥주가 있으니까 뭐 그거 드셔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제가 벌써 여기 삼 년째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 우리 네 분 오늘 재밌게 노시고요. 네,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치맥 페스티벌의 열기가 뜨겁습니다. 그런데 이쪽에는 또 가족으로 보이는데 인터뷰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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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간단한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간단 소개.
아, 저는 여기 달서구에 사는 사람이고요.
네.
이름은 김영화. 우리 가족.
어, 아, 가족.
네.
따님, 따님은 어떻게 되세요?
네, 저는 따, 네, 저는 달서구 주민 엄마 딸 장영은입니다. <laughs>
아버님은요?
예, 아버지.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장학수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와, 이렇게 또 세 가족이 이렇게 치맥 페스티벌 나왔는데요. 기분이 어떠세요?
좋아요.
좋아요?
예.
이렇게 가족끼리 이렇게 나온 거는 처음이세요?
아니요, 매년 와요. 집이 가까워가지고요. 매년 와요.
아, 매년 이렇게 치맥 페스티벌 다가오는데 제가 듣기로는 이번 치맥 페스티벌이 여섯 번째 치맥 페스티벌이라 하더라고요.
네.
그러면 따님은 이렇게 어머님, 아버님이 함께 여섯 번째 이렇게 치맥 페스티벌 왔는데 기분이 어때요?
어, 대구에서, 제가 사는 대구에서 이렇게 행사하는 게 너무 자랑스럽고 더 활성화가 돼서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오늘 어떻게 따님은 부모님과 함께 어떻게 보내실 생각이세요?
지난해도 함께 해주셨고 내년에도 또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일단은 치맥을 마음껏 먹고 오늘 다이나믹 듀오 오는 걸로 알고
See you next year's festival. 예.
네.
있는데 공연도 보고 나중에 밤 되면 시원하잖아요.
아, 함께 보신 스파르타 브라스밴드에 이어서
그래서 좀
네.
첫째 공연 이제 다음 한 팀이 더 있는데
모처럼 시원하게 지내고 싶어요.
아, 그럼 마지막으로 또 어머니, 아버님이랑 이렇게 오니까 너무 보기 좋아서 또 이런 기회가 또 흔치가 않은데 또 부모님 옆에 계시니까 카메라 보고
제가 장담컨대 여러분들 오늘 식후에 오실 마이클 다 다이나믹 듀오를 비롯한 그런 분들 그리고 온 분들 계실 거예요.
네.
그런데 식후가 아니라 지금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볼까요? 부모님에게?
어, <laughs>
만나보실 이분들의 공연
쑥스럽죠? 그래도.
네.
놓치고 그냥 가셔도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
<laughs> 좀 쑥스럽기는 한데, 어, 앞으로도 이렇게 뭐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계속 함께 했으면 좋겠고요.
아, 테이블에 앉아 계신 분들 이제 또 계십니다만 광장으로 들어올 분들은 편하게 들어오시면 돼요. 편하게 들어오셔갖고
네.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관람해 주시고
아, 사랑합니다. 네, 오늘 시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승희씨, 일단은 저쪽도 스테이지가 있지만 어, 이쪽 페스티벌 오면 제가 뭐 삼 년 차 아닙니까?
네. 네. 아, 네, 안내해 주세요.
맞, 어, 가이드처럼 그냥 쫙 안내를 해드릴 수 있는데 저기에서부터 저쪽 스테이지가 따로 있어요.
네. 아, 네, 편하게.
또 두 번째 스테이지를 가는 데 있어서 와, 또 우리 시민 여러분 더우실까봐 이렇게 보면 또 이렇게 너무 좋지 않겠어요?
아, 네. 네.
이거를 남자친구가 왔다 생각하면, 자, 상상 찬스! 우리 승희씨 상상 찬스. 자, 우리 승희씨가 지금 남자친구가 없으니까 아, 아, 아 미스트 그래요.
네. 아, 이거 수분 공급이 되는데요. 미스트. <laughs> 얼굴에 수분 공급.
아, 아, 자꾸 주제를 돌리려 하지 말고 상상 찬스.
네, 주제.
자, 우리 승희씨 어, 남자친구가 있, 남자친구가 있는데 어, 굉장히 훤칠하고 잘생겼어요.
네. 네.
우리 승희씨 이상형적인 남자친구예요.
네.
자, 우리 그 남자친구가 오늘 정말 시원하게 입고 어, 정말 우리 승희씨 너무 내가 널 좋아하니 오늘 내가 너하고 같이 치킨과 맥주를 한번 먹으러 가고 싶다.
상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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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어, 치맥 페스티벌에 왔어요.
아, 그래서 치맥 페스티벌에.
왔는데 아, 이 치킨, 아, 저녁을 안 먹었어.
아, 네. 네. 네.
점심도 안 먹었어. 배는 엄청 고파.
네.
근데 정말 다양한 치킨들이 있어.
아, 네.
그 치킨들을 조금씩 먹으면서 맥주 한 모금을 촥 하면서 꽉 하는데 남자친구 얼굴이 너무 잘생겨 보여.
음.
어떨 것 같아요?
어, 일단, <laughs> 치맥하니까 제가 배가 고프네요.
그때 기분을. 이러니까 남자친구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감정이 말랐지 않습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치맥을 좋아하거든요.
예. 아니 먹는 걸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거 남자친구하고 왔을 때 그 기분을 생각을 해야지.
아, 네. 아, 기분.
예. 이러니까 좀 감정을.
아, 치맥과 함께 좋을 것 같네요.
또 치맥입니까?
<laughs> 네.
뭐, 뭐 일단 뭐 이쪽의 주제는 치맥이니까 그렇죠.
눈에 보이는 게 치맥이에요. 네, 치맥이요.
어, 사랑은 우리는 나중에 어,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걸로 하고, 자, 이쪽 쭉 한번 우리 시청자 여러분 한번 보시죠.
와. <laughs> 그렇죠. 네. 아, 와.
이쪽으로 쭉 길가로 이렇게 또 어, 어, 이렇게 치킨과 맥주들이 놓여져 있어요.
네, 쫙 나열돼 있어요.
이제 여기를 우리가 시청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쭉 가, 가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와. 네. 여자?
네, 지금 대구 치맥 페스티벌 또 두류공원에 오면은 이렇게 야외 또 이렇게 돗자리 깔아놓고 먹는 걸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네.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드시나요? 예, 어, 저 오기 전까지 한 모금도 안 드셔놓고, 아, 그냥 목이 타서, 어, 왠지 이렇게 하면 우리 짜고 치는 것 같잖아요.
그냥 못하겠어서. 네. 아니.
<laughs> 네, 자, 그러면 카메라 보고 어디에 사는 이름이 어떻게 되는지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무슨 동 누구?
신암동에 사는 임채현이에요.
아, 신암동에 사시는 임채영 현.
네네. 현이요. 네.
어, 알겠습니다.
어, 저는 효목동에 사는 윤지윤입니다.
아, 효목동에 사는, 어, 그래요. 자, 어, 혹시 맥주는 한 캔?
아, 아직 온 지
일단은
일단은, 아, 아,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얼마 안 돼서요. 네.
두 분 친구분이신가 봐요.
네.
네.
음, <laughs> 어, 어, 친구라는 게 조금 약간 민망하고, 어, 좀,
<laughs> 왜 망설여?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어, 몇 년지기 친구예요?
몇 년이야?
이, 삼 년?
삼 년?
아, 이, 삼 년. 어, 지금 맥주 한 캔으로 둘이 지금 나눠 먹는 거예요?
네. 왜요?
아니, 방송이라고 혹시나 연출하나 싶어서.
아니.
예. 네, 아, 혹시 뭐 뒤에 맥주캔 막 수두룩하게 쌓여 있는데.
아,
어. 자, 그러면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두 분 다?
어,
저희 둘 다 스무 살이요.
스무 살?
네.
어, 내가 얘기하기 전에 얘기했죠.
네.
어, 어, 스무 살 같이 보여서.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음, 예, 스무 살보다 더 어리면은 문제가 좀 있으니까.
네. 아,
아, 왜냐면 맥주를 먹고 있으니까. 어, 그래가지고, 어, 되게 어려 보인다 했는데 이제 맥시멈으로 스무 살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어, 맥시멈으로.
아, 네네. <laughs> 맥시멈.
어, 그러면 누가 먼저 이렇게 가자고 해서 오늘 온 거예요?
누구였지?
예요.
아,
아, 아, 님이 오자고 했대요.
아, 네.
예.
제가, 제가 했네요.
예, 어, 그래요. 어, 혹시 그러면은 여기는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
여기 페이스북 보면 막 계속 뜨니까 그거 보고, 네네.
음, 아, 광고를 뜨니까. 어, 그러면 남자친구랑 어제 왜 친구랑 왔어요?
남자친구 군인이라서.
한잔해요. 아, 한잔 드릴게요.
아, 네.
예. 아, 그래. 남자친구가 군인이에요. 아, 야, 남자친구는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이 무더운 여름날 열심히 훈련하고 있는데 우리 여자친구는 놀러 나오셨군요. 아, 뭐 그럴 수 있죠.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죠.
아, 충분히 그럴 수 있지. 어, 아저씨도 그랬어. 어, <laughs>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
저요?
음, 없구나. 알겠어요.
너무해.
<laughs> 아, 아니 근데 또 아직 올해가 많이 남았으니까 어, 이번 크리스마스는 네, 아마 혼자 보낼 거예요.
네. 네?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두 분 친구분이잖아요.
네. 네.
농담인 거 알죠? 네, 어, 좋은 인연 꼭 만나시길.
아, 네네네. <laughs> 아, 네.
어, 자, 그럼 두 분 서로 마주 보시면서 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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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제 서로 친구라는 걸 한번 강조 한번 해봅시다. 각자한테 올해 뭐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면은 한 말씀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올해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 남자친구 꼭 사귀어라. 너는 이제 고무신 거꾸로 신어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반전 반전.
음, 일단 채연이가 그냥 제발
뭐?
그냥 잘 사람만 잘 만났으면 좋겠어요.
아, 사람만 잘 만났으면 음, 인간관계 똑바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왜요?
<laughs> 어, 한번 그래요. 위로도 해주고. 자, 이제 답례로.
답례요?
네.
본인도 사람 잘 만났으면. <laughs>
<laughs> 자, 아유, 또 이렇게 또 대구의 보기 드문 우정을 보게 돼서 <laughs> 어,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자, 오늘 재밌게 놀다 가시고요. 오늘 감사합니다.
와, 지금은 지금 뒤에서 공연 중인데요. 옆에서 이제 예쁜 두 분이 있거든요. 지금 공연 중인 분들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시끄러워서 잘 안 들리죠?
네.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스물다섯 살이고 박소연이에요.
네.
중구에 사는 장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이번에 치맥 페스티벌 오셨잖아요. 이번 처음이세요? 아니면 몇 번째세요?
세 번째.
아, 세 번째. 두 분에서 친구분이시죠?
네네.
같이 항상 세 번째로 오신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이번 같이 처음이에요.
이번에 네,
아, 같이는 처음이세요? 오시니까 어떤 것 같아요?
너무 더워요. <laughs>
더워요, 친구분이요.
갈, 올 때마다 더 새로워지고 규모가 커지는 것 같아서 네, 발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어, 그러면, 어, 작년과 그러면 올해 좀 달라진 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 저기에 풀장도 생기고요.
네.
저기 이런 것도 생기고 네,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어, 네, 지금 공연 즐기고 계시던데 지금 치맥 페스티벌 왔으니까 치맥은 꼭 드셔야 되는데 드셨어요?
아니, 아직 못 먹었어요.
아직 못 먹었어요?
저는 먹었어요.
아, 친구 혼자만 더 먹, 먹었어요?
<laughs> 네네. 저기 다른 친구랑 같이 먹느라.
아, 그럼 네. 아, 친구분 이제 오신 거예요?
네, 퇴근하고.
아, 그러면 또 다시 또 치맥을 즐기러 가셔야 되는데 오늘 즐겁게 어, 노실 거죠?
네.
네, 그러면 즐겁게 노, 논다고 한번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당연하죠.
손 한번.
아, 덥다. 승희 씨, 네, 어디 갔다 왔?
치킨 다 짜잔!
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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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맛있겠죠? <laughs> 어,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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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덥다 하면서 어디 갔노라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어, 그렇죠.
힘이 나죠? 네. 그러니까요. 치킨 사러 왔어요. 와.
우리도 뭐 치맥 페스티벌 왔는데 치킨을 먹어야 되죠.
아, 그렇죠.
어, 그러니까요.
맥주는 못 마셔도.
어.
네.
자, 우리 어떻게 시청자 여러분께 오늘 치맥 페스티벌 뭐 조금 부족하겠지만 저희가 소개해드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최대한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네. 네.
오늘 방송 승희 씨 어땠어요?
아, 저는 치맥 페스티벌 처음 와봤는데요. 어, 다양한 또 체험도 할 수 있고 또 프로그램 있다 보니까 저는 좀 약간 즐겼던 것 같아요.
어, 어,
흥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보시고 또 오지 못한 분들은 내년에 또 기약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어떻게 낮에는 좀 더웠는데 그래도 밤이 되니까 햇빛이 없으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시원해요.
어.
네.
페스티벌 뭐 말 그대로 축제 아니겠습니까?
그쵸?
노래도 있고 맥주도 있고 치킨도 있는 이 치맥 페스티벌에 나오셔가지고 한여름밤 여러분 너무 덥게만 보내지 마시고요.
네.
여기서 우리 대구 시민 여러분과 관광객 여러분과 외국인 여러분들과 함께 여름을 즐겁게 한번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자 그러면 승희씨와 저는 다음 더 즐겁고 행복한 소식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인사드릴까요? 열전 동네방네 안녕!